아, 그 유명한 그 누가 래퍼 누가 오셨었죠?
김응수 선생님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신승엽입니다. 아, 오늘은 옆에 아리따운 여성분을 모셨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N잡러 기획자 변서휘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 일을 하기 전에 다양한 기획자 일을 했었어요. 예를 들면 브랜드 기획자, 서비스 기획자, UX, UI 기획자, 공간 기획자, 되게 다양한 일을 했었는데 공통적으로 아이디어를 내고 실현시키는 사람이다. 근데 수식어가 계속 이렇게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N잡러 기획자라고 제가 지은 말입니다. 비전공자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꿀팁이네요, 이거.
네.
아니, 꼭 넣어주세요, 이거.
<laughs> 왜냐면은 그냥 어느 정도 자기가 관심이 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감각이 있다 라고 하면은 누구든지 인테리어는 할 수 있어서 그렇게 전문직이 아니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힘들었던 점은 인테리어를 제 스스로 100% 했거든요. 예를 들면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나무 짜고 이렇게 못 박고 이런 조립하고 등 달고 하는 작업이 여자 혼자로서는 조금 버거웠던 것 같아요. 기획 일을 하면서 슬럼프는 지금 이 일을 하면서 아직 생기지는 않았는데 회사 소속이거나 프리랜서 했을 때는
네네. 네.
슬럼프가 왔었어요. 어떨 때였냐면 내가 기획서를 만들고 그거를 클라이언트나 오너한테 보여드려야 할 때, 근데 이분이 아, 별로다 라고 했을 때, 아, 내 기획서가 정말 별론가? 라는 생각을 계속 하다가 저 스스로한테 의심이 시작되면서 그때 슬럼프에 빠졌던 것 같아요.
아,
저는 다 달랐던 거, 다 다른 곳에서 샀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약간 을지로 같은 데 가가지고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어떤 디자인이 내 눈에 확 꽂히는지를 보고 일단 첫 번째로 그걸 봤고, 그리고 오늘의 집, 그리고 집 꾸미기, 그리고 인스타그램 이런 거를 보면서 네네.
네. 네. 이런 거 다 얘기해도 상관없나요? 아, 그래요?
네네. <laughs> 이런 걸 보면서 내가 딱 눈에 찝히는 그런 사진들을 다 캡처를 했어요.
네. 아, 마음에 드는 사진을?
네. 네네. 다 캡처를 하고 한 번에 보면 공통점이 딱 보이거든요. 아, 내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구나. 그러면은 그 스타일만 이렇게 좀 모아놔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검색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장스탠드, 뭐 레트로 라디오 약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고, 그리고 다나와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에서 최저 가격, 네, 최저 가격해서 그거를 샀어요.
뭔지 알아요? 이제 다 나와.
그 회사에 있을 때는 소비자를 직접적으로 100% 만나지를 않으니까 잘 모르는데, 이 공간에서는 소비자의 반응을 100% 바로바로 다이렉트로 볼 수 있어서 그게 장점이기도 하고, 그 반응이 정말 거의 다 좋아요.
네.
그런 반응들을 제가 직접 볼 때 자부심을 느껴요. 지금 이 공간이 원래 미싱하던 곳이었었어요.
네네.
미싱하던 곳이었는데 80년대 스타일로 제가 레트로 분위기를 내면서 공간 기획을 하고, 그곳에 서비스 같은 거를 넣어서 서비스 기획을 해서, 예를 들면 이 공간을 되게 다양하게 사람들이 소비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음.
어떻게 소비를 할 수 있도록 컨셉을 잡았냐면, 레트로 분위기로 그 촬영지 대여를 해드리고 있고,
아, 그 유명한 그, 누가, 래퍼 누가 오셨었죠?
<laughs> 샵건, 가수 샵건님이랑, 네, 그리고 묵고 더블로가 김응수 선생님 오셔가지고 광고 촬영을 했었습니다.
아, 그분이 오셨어요? 어. 아,
네, 그리고 에어비앤비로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프라이빗 가정 와인바라는 컨셉을 잡아서 그 하루에 딱 두 팀만 받고 한 번 들어올 때는 딱 한 팀만 받는 그런 소규모 작은 와인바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부분 그 프라이빗한 곳을 원하시는 분들이 예약을 많이 해.
네네. 네네. 네네.
이곳을 오픈한 지 아직 1년이 되지 않았는데, 그래서 약간 좀
네네. 왔다 갔다, 어.
왔다 갔다 하는데, 저번 달 기준으로 치면 제 월급의 2배 정도를, 네네.
네. 월급의 2배 정도. 아,
근데 일하는 거, 그러니까 회사에 다닐 때는 9시부터 6시까지 일을 하는데, 지금 하루에 한두 시간 일하는데 그 정도 벌고 있어요.
네.
저는 그냥 기획자 자체 아이디어를 내고 실현시키시는 분은 아무래도 트렌드라는 단어 안에서 살아야지 사람들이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것을 소비하려고 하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트렌드랑 친해져야 하고 그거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셔야 네, 좋은 기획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획자라면 아무래도 한두 사람 클라이언트의 생각을 맞추는 게 아니라 대중들을 포커스에 두고 기획을 하면 조금 더 좋은 기획자의 자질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네, 댓글 달아주시면 네, 이분이 달아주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년 10월이나 11월쯤에 김남도 교수님의 트렌드 관련 저서랑 네, 아닙니다.
PPL 아닙니다.
제가 그냥 제 돈 주고
<laughs>
그리고 코트라에서 나오는 그런 트렌드, 한국인이 꼭 알아야 할 트렌드 몇 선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 그 책이 일단 되게 재밌기도 하고 기획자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추천을 드립니다.